여기 2초에서 3초 구간이 C가 지면에 닿고 난 후인데 이때 A가 등속 직선 운동을 하니까 R자힘이 0이어야 되니까 A의 질량과 B의 질량은 같습니다. 그래서 F의 크기는 C에 작용한 중력의 크기와 같고 여기서 ABC가 C의 중력으로 등가속도 운동을 하니까 C의 중력과 A, B, C의 R자힘을 다 합친 게 같으므로 저희 기울기가 가속도니까 가속도는 2고 여기 A의 질량과 B의 질량이 같으니까 2MA라고 하면은 8MC가 4MA라서 2MC가 MA가 됩니다. 그래서 니은이 맞고
자, 기역 니은 맞고.
지금 B에 작용하는 힘이 여기 아래쪽으로 TQ랑 10, B의 중력 10MB 그리고 위쪽으로 TP가 있습니다. 가속도가 2니까 B의 알짜힘은 2MB고 식을 세우면
왜? 어.
그래서 이걸 정리하면은 TP-TQ가 8MB인데 8MB가 0보다 크니까 TP가 TQ보다 큽니다.
그래서 답은 이것이 기역이 아까 틀렸나?
5번 맞어. 네?
아, 기역이 맞나?
네, 5번.
그럼 다 맞는 거네?
네.
오케이. 일단 뭐, 이제 좀 아쉬운 걸 좀 이야기하자면, 사실은 여기서 이제, 내가 늘 말하지만, 이 논리는 실제로 어떻게 앞으로 일어날지를 설명하기 좋아요. 그러니까 보면은, 현성이가 이제 시작한 부분에서 멈추.